안녕하세요. 루비클린입니다. 오늘 현장은 베란다 확장 부분에 빗물과 햇빛에 의한 변색과 까짐이 심하게 있어 고객님께서 생활하는데 항상 보기에 거슬리고 특히 손님이 방문했을 때 신경이 많이 쓰인다고 하셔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마루바닥을 되살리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변색된 바닥을 부분만 뜯어내고 교체를 하기에는 비용도 많이 들고 교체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시끄럽고 먼지와 분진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파트 관리실에 공사 신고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또한 똑같은 바닥재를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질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 상태가 썩어서 사용할 수 없는 상태가 아니라면 보수를 하고 색을 입혀 최대한 바닥을 살려서 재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선택입니다. 오래된 바닥이기 때문에 바닥 보수를 하기 전 바닥에 찌든 때와 오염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다음으로 바닥을 완전히 건조시켜 손상된 부분을 보수하고 변색된 부분에 색을 입힙니다. 이렇게 보수와 색을 입히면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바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내구성을 높여주기 위한 표면 처리를 하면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루비클린입니다.